자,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요, 또다시 반가운 소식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이 2023년 12월 27일에 수요일인데 내일 모레입니다. 29일부터 임영웅 콘서트 I am Hero Tour 2023의 대전 공연이 3일 동안 열리지 않습니까? 자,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어요. 임영웅이 대전에 뜨는 거예요. 대전에 뜹니다. 아마 내일 정도는 대전에 와서 리허설도 하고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대전 공연은요, 더 많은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몰릴 가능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대전이 이제 교통의 요지지 않습니까? 국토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도 오기가 쉽고 부산에서도 올라오기가 쉽고 중부권에서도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기 때문에 많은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표를 구하지 못하신 분들도요, 대전에 가겠다. 왜냐? 영웅시대 만나고 싶다. 그리고 이 콘서트의 축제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 축제의 열기를 좀 함께 하고 싶다 라고 하는 그런 임영웅 팬 여러분들 굉장히 많아서요. 그동안의 공연장보다도 더 많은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몰릴 가능성이 있다. 그 열기가 더 뜨거워질 것이다. 지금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끝난 이 투표인데요. 2023년을 대표한 노래는 과연 어느 가수의 어느 노래일까? 일간스포츠하고 뮤빗이 이렇게 투표를 진행을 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스포츠하고 뮤빗이 이렇게 공동으로 투표를 진행을 했는데 방금 전에 끝났어요. 오후 3시에 끝났는데 결과가 어떠냐면요, 이렇습니다. 임영웅의 모래알갱이가 1위를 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 득표율이에요. 70.5%예요. 10명 중 7명이 올해를 대표하는 노래는 임영웅의 모래알갱이라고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2023년을 대표할 노래는 임영웅의 모래알갱이다 라고 이렇게 투표 결과가 나온 거예요. 방금 전에 끝난 거예요. 지난 21일부터 투표가 시작돼서 일주일 동안 27일 방금 전에 오후 3시에 이제 투표가 마감이 됐는데, 자, 이렇게 당당하게 임영웅의 모래알갱이가 자, 올해를 대표하는 노래가 된 거예요. 자, 그리고 2위는 정국의 세븐인데요. 득표율이 24.5%예요. 지금 더블 스코어도 넘어요. 거의 3배 가까이에 득표를 한 것이 임영웅의 모래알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후보 노래가 10개지 않습니까? 세븐틴의 손오공도 있었고, 부석순의 파이팅 해야지, 그리고 여자아이들의 퀸카도 있었고요. 그리고 르세라핌의 Unforgiven도 있었고요. 그리고 전소미의 Fast Forward, 그리고 악뮤의 러블리, 아이브의 I am, 그리고 뉴진스의 슈퍼 샤이, 이렇게 10개의 노래가 대상으로, 10개의 노래를 대상으로 투표를 <laughs> 진행했는데 10명 중에 7명이 올해를 대표하는 노래는 누가 뭐래도 임영웅의 모래알갱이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제 잠시 후에 마감이 될 예정인데 골든디스크 어워즈예요. 여기에 인기상, 남자 여자 인기상 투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게 중앙일보가 주최하는 그런 시상식인데 여기에 보면요, 1시간 48분 후에 6시에 이게 투표가 마감이 되는데 지금 이렇습니다. 중간 투표 결과가 뭐 이제 거의 마감을 앞두고 임영웅이 1위를 질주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도 1위를 놓친 적이 없어요. 득표수가요 186만이에요. 그리고 방탄소년단 지민이 140만이에요. 그리고 황영웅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임영웅 이제 38회 골든디스크 인기상 부분에서 수상자로 결정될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고 뭐 수상자로 결정된 거죠. 뭐 그렇게 이야기해도 틀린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의 대전 공연이요. 자, 오늘이 27일이니까 29일 이틀 후에 열리는데, 대전 공연 그 열기가 엄청날 것 같습니다. 난리가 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지난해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이 몰렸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의 공연보다도 더 많은 겉돌족들이 모일 가능성이 있어서 그 축제 분위기에 축제의 열기가 엄청나게 뜨거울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서 아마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올해를 마감하는 그 날이지 않습니까? 29, 30, 31일이. 그래서 한 해를 마무리한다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임영웅 팬들이 뭐 표를 비록 못 구했더라도 영웅시대도 만나고 축제 분위기도 느끼고 하기 위해서, 그리고 뭐 이걸 계기로 해서 또 대전 여행도 하려고 하는 그런 임영웅 팬 여러분들, 영웅시대 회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이번 대전 공연은요, 그동안의 공연보다도 더 뜨거운 열기가 예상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뉴스장터는요, 이번 대전 공연 같은 경우요, 첫날 공연이요, 29일 공연을 그 현장의 열기를 생중계할 예정이에요. 현장의 분위기를 곳곳에 세세콜콜하게 접근해서 그 분위기를 여기 오지 못하신 분들도 대전 공연의 열기를 함께 느낄 수 있도록 생중계할 예정인데요. 자, 오후 2시 하고요, 오후 5시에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현장에 생중계를 할 예정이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기 오신 분도 있지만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 분위기를, 이 열기를 좀 느낄 수 있도록 아주 세세콜콜한 분위기까지요, 자세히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임영웅 팬 여러분들의 반응도 함께 인터뷰를 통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과 관련해서요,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소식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스포츠와 뮤빗이 진행했던 투표에서 올해를 대표하는 노래는 임영웅의 모래알갱이였다는 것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